갈멜산 기도원에서 선교사들에게 보내주는 그 선물이 있었는데, 금년에는 제가 그 선물을 받았는데 그 박스 속에 이 책이 있었습니다. 이 Iain Duguid라는 분이 구약 신학자가 이 신약에 나오는 전신갑주에 대해서 아주 일상적인 언어로 잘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영적 전투는 피할 수 없다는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영적 전투가 신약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구약에 이미 이사야서에 보면은 11장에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랬고, 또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이 평화의 복음의 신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이사야 59장에 그 의로 호심경을 삼으시며 구원을 그 머리에 서서 투구를 삼으시며 라는 말씀을 보면서 에베소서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이미 구약에서부터 이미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옷이라는 것이요, 또 그리스도가 입으셨던 옷이라는 것이죠. 참 이 책에 몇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지만은 참 이미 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일이 영적 전투에서 승리의 힘이 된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이루신다는 것인데, 다만 그분의 그 계획과 속도와 그분의 그 이 섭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좌절에 실패에 넘어지도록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 존 뉴턴의 남은 죄의 유익이라는 그 표현을 언급을 하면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호심경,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느냐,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는 거룩한 삶을 원하느냐, 아니면 스스로 자기 열심으로 이루어진 것을 바라보느냐, 이 부분을 언급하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좌절하도록 남겨두면서 우리의 성품이 얼마나 부패됐고 죄악의 본성이 깊은 것인가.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 안에서 강건해질 때에 다른 사람에 대한 긍휼이, 다른 사람에 대한 그 비판하지 않고 이것이 조화를 이룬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애를 써야죠. 노력도 해야 되고. 그래서 빌립보서에서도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하시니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룰 것을 확신하노라 하면서도 빌립보서 2장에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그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말씀과, 우리가 애를 쓰고 또 투쟁해야 되고 결심도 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특별히 주의 종들에게 그들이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게 맹점입니다. 자신은 영적 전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또 지나치게 영적 전투에 민감해져 가지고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예수님은 복된 소식을 전하다가 상대방이 거스렸을 때 낙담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도 일이 제대로 안 될 때 그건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것이고, 요사이 같이 많은 아는 분들이나 또 관련된 분들이 아프거나 뭐 코로나뿐만이 아니고 저희 지역에도 러시아 목사 블라지슬랍 온 가족이 다 아프고 한 근 40일 정도 나타나지 못했다가 최근에 우리 미래선교회 기도회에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아팠는지를, 물론 당뇨도 있었지만은 그걸 간증하는 걸 보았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 백신을 맞아야 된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뭐 노벨상 받은 분 백신 맞으면 큰일 난다고 그러고, 사실 이런 것들은 어느 것이 진리라고 분명히 말할 수는 없지만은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요 지극히 상급이니라. 이것을 믿어야 되고, 그럼 믿었는데도 왜 걸렸느냐? 그리할지 아니하실지라도 이럴 땐 다니엘 같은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의 보혈로 나를 정결하게 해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또 필요한 백신도 맞고, 전 러시아에서 스푸트닉 1차, 2차 다 맞고 요새 한 7개월 지나서 또 스푸트닉 라이트라고 우리 이리나 전도사님이 또 이렇게 안내해 줘가지고 또 이렇게 잘 받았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의가 무엇인가 주님이 이미 다 이루셨고, 요새 그 예수님 영화를 전에도 봤지만 다시 한번 그 복음 전도용으로 한 2시간 이상 되는 창조서부터 아담의 그 타락서부터 해서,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칠 때에 하나님이 또 수풀에 걸린 양을 통해서 그 기적적인 경험을 하는 아브라함 이어서 예수의 탄생, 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이 열리고, 그리고 광야에서 유혹을 받을 때에 참 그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한 번에 하나님이 너를 붙들어서 그냥 순식간에 기이한 메시아가 될 텐데 그 말씀으로 거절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정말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그 장면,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이 영화를 보면 예수님에 대하여 일단 눈이 열리겠더라고요. 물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특별한 성령의 간섭함이 있어야 그 마음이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면서 그분과 함께 인생이 시작되겠지요. 참 이 구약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준 그 옷, 예수님이 어떤 그 옷을 우리에게 지금 믿음으로 입으라고 하고, 그리고 승리를 누리라는 거죠. 그 영화에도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이 회당에 있을 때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으라고 드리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책을 덮어서 주면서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다. 예수님 말씀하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이 와, 이게 무슨 메시아냐 그래가지고 그를 막 쫓아내가지고 그냥 낭떠러지에 떨어질 뻔한 그런 모습이 영상에 아주 생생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죠. 예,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 이 책에도 보면 이분이 아프리카 선교사 생활도 했더라고요. 그리고 교회 목회자도 했고, 그런데 그 초점이 이미 주님이 하셨고 성령이 우리 안에 했는데 그 자기 의를 내세우지 말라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 성령 안에 무시로 기도하라는 거죠. 기도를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이 광대하시니까 우크라이나 변방에 근처에 러시아군이 지금 전쟁을 일으켰다 하면 하나님 이걸 다스려 달라고 푸틴과 바이든 만나게 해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그 엄청난 기도도 하면서도 우리나라 이제 대권 대선을 앞두고 얼마나 지금 많은 분들끼리 미워하고 대단합니까? 지금 주님이 다스려 달라고. 그러면 그러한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기도도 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주님이 섬세하게 다스린다는 걸 알 때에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요번에 이 선물 받을 때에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미르센터가 이 코드가 있고 우체국에서 와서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또 어떨 때 시간이 안 맞으면은 우리 지키는 사람들이 다 어디 딴 데로 갈 때도 있고, 또 우리 아프리카 장군의 아들 보르크가 너무 몸이 고달하니까 낮잠도 자고 그러는데 기도했어요. 이 선물 잘 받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귀한 선물 그 속에 여러 가지가 있고 또 나에게 이 귀한 책이 있어가 제가 단숨에 읽고, 그런데 어제 주일날 교인들이 많이 아파가지고 못 나오니까 지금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도 또 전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그분이 우리의 작은 문제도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일하실 때 그분은 게으르거나 나태하지 않으면서도 내몰리지 않고 그리스도의 임재라는 좋은 소식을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신 모든 이에게 잠잠히 전하셨던 거죠. 일 중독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의의 겉옷을 입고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신 이 구약의 그 하나님의 종이 바로 우리에게, 바로 예수께서 우리의 소망이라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그 고통도 많이 있겠지만은 또 현실적으로는 그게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영원을 약속하셨고 더 큰 것이 있더라고요. 지나고 나서 보면은 계속 더 새로운 게 있고 더 큰, 이제는 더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데 또 하나님께서 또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실패가 결정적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쓰여 있네요. 우리가 때로 결정적인 순간에 넘어지갔던 때도 있지만 우리 주님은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게 한다. 로마서 6장 14절. 외견상 실패 가운데서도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자신을 영화롭게 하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우리 안에 시작하신 분이 반드시 이룰 것이고 비록 여러 가지 실망스럽고 낙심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우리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성령을 신뢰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이걸 나누고 하나님께서 7,000명을 남겨놓았다는 말이 맞습니다. 저는 수많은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과 교통하는데 정말 하나님 놀랍습니다. 각 사람에게 그렇게 역사할 수 있는가? 각 나라마다. 참 주님, 오늘도 이 새로운 성탄의 계절에 다시 한번 주님과 더불어 새로운 삶을 시작합시다. 할렐루야.